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오늘 말씀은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에게 어떠한 축복이 주어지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요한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신뢰를 넘어서 예수님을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만나고 자신의 삶을 주님께 완전히 의탁하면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이심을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이전에 어두움에 속했던 자들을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으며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매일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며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며 매일 교제한다는 이 사실은 정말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교제할 수 있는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신 은혜와 날마다 교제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자녀됨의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하며 주께서 매일 허락하여 주신 말씀을 묵상함으로 늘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